노트북 새로 구매하시려고요? 그렇다면 당연히 판매 1위 제품인 그램이 있는데 뭘 더 고민하세요? 노트북 하면 그램, 그램 하면 노트북. 앞으로는 이 공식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램 중에서도 지금 가장 핫하게 팔리고 있는 그램 프로 16코어 울트라 5를 추천합니다. 여러분의 시간 절약과 빠른 결정을 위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114만원 넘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700개가 넘는 상품평에 별점도 5개 만점인 최고의 그램 노트북을 이렇게 놀라운 혜택과 함께 내 손안에 넣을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할 수밖에 없는 초대박 찬스 아닌가요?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쉴 새 없이 계속 팔려나가고 있을 테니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좀 더 알아보고 내일 살까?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LG 그램 프로 16 제품은 현재 즉시 할인을 무려 82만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와우 할인 88,500원과 마지막으로 쿠폰 할인을 23만 9천원이나 추가로 더 적용받아 무려 144만 2,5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200만원이 훌쩍 넘는 최고의 그램 노트북을 앞자리가 바뀐 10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114만원이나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된 기간에만 진행되는 초특가 금액인 만큼 할인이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그램 프로 16코어 울트라 5는 어떤 제품일까요? 가장 중요한 CPU는 인텔 코어 울트라 5가 탑재되어 있어 그래픽 작업부터 영상 편집과 실감나는 게임까지 가능한 강력한 성능을 가진 것은 기본이고 요즘 필요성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AI 작업까지 빠르게 처리 가능합니다. 또한 40.6cm나 되는 대화면이기 때문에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할 때 쾌적함을 느낄 수 있으며 빛 반사를 낮춘 anti-glare 패널이 탑재되어 야외에서도 편리한 작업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화면이 크면 노트북 사이즈도 같이 커지는데 그럼 무겁지 않을까 걱정되시죠? 그렇다면 그램이라고 할 수 없죠. 무게가 무려 1.1kg으로 매우 얇고 가벼워 그램이라는 이름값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2배 이상 빨라진 Pro Dynamic Display를 갖고 있으며 DCI-P3 99% 색 재현율로 영화 감상이나 그래픽 작업까지 모든 색을 정확하게 구현합니다. 마지막으로 음향인데요. 생생한 입체 사운드로 더욱 몰입감을 높여주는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어디서든 영화관과 같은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구매하자마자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윈도우 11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것과 슬림함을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포트가 부족함 없이 구성되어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램이라는 이름 하나만으로 충분히 성능이 보장된 최고의 노트북을 역대급으로 할인받아 구매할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절대 놓치시지 않길 바랍니다. 이건 무조건 망설이는 게 손해죠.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빠르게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